많은 어프로치 중에서도 경사면에서의 어프로치 어려우셨죠? 제가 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한썰에게물어봐 프로골퍼 한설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요, 아마 아마추어 골퍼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씩은 다 경험해 봤을 샷 중에서도 가장 최고 난이도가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내리막 상황에 공이 있고요. 또 바로 앞에는 벙커가 있고 벙커를 넘어서 바로 핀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아마추어 골퍼들이 미스하는 가장 많은 이유들을 보게 되면 이 경사면대로 어드레스를 이렇게 막 쓰려고 하다가 오히려 탑핑이 나서 벙커에 빠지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조금 더 쉽게 그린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어드레스가 가장 중요한데요. 우리가 골프를 하면서 스탠스 안에 공이 있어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는 어드레스를 시도하는 겁니다. 먼저 스탠스 안에 공을 놓고 어드레스를 하는 게 아니라 경사면에서 조금 더 쉽게 스윙을 할 수 있도록 아예 스탠스 밖으로 공을 보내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했을 때 보면 정상적인 임팩트는 이곳에서 지나가야 되겠지만 지금 스탠스를 몸 밖으로 빼주고 공을 몸의 우측으로 놔줌으로써 정상적인 임팩트가 오기 전, 쉽게 말하면 우리가 뒷땅을 치는 구간에 클럽을 놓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지면으로 클럽을 낮게 빼야 되기 때문에 스윙을 회전하기가 더 어려운데, 지금처럼 스탠스 밖에 공을 놓고 스윙을 하게 되면 뒷땅이 되는 그 구간에서 공이 맞아지기 때문에 더 쉽게 스윙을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더 포인트! 스탠스 밖으로 공을 놨다면 그 다음에는 클럽 페이스 오픈. 정상적으로 클럽을 놨을 때 이렇게 스퀘어로 놓는다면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클럽 페이스를 과감하게 오픈을 해주고 어드레스를 합니다. 이렇게 클럽을 오픈하고 스윙을 하면은 공이 오른쪽에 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생각보다는 오른쪽으로 많이 안 가고요. 그만큼 탄도를 더 만들어 주기 때문에 이 안정적으로 벙커를 넘기는 어프로치가 가능하다는 거죠. 제가 한번 샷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제가 swing을 하는 걸 봐도 뭔가 경사면과 맞지 않게 되게 어려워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좀 편안하게 swing이 되는 모습을 보셨을 텐데, 제가 지금 알려드린 포인트대로 스탠스 밖에 공을 놓고 클럽 페이스를 오픈한 상태로 한번 swing을 해보신다면 더 편안한 swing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